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 줄여서 자만추. 아, 근데 여자가 말하는 자만추는 무슨 의미일까? 그리고 너한테 그런 말을 했다? 그러면 너는 음... 찐따 새. 자, 자, 여기 보세요. 자연스럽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 이게 원래 무슨 뜻이냐면, 자, 이거예요. 자연 더하기 스럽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 직독직해를 해보면 자연처럼. 자, 그럼 자연 뭐가 있어? 우리 이거 알지? 땅, 불, 바람, 물, 마음. 자연의 힘을 빌려서 자연처럼 하겠다. 자, 그럼 우리가 자연스럽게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경우가 뭐가 있지? 이제 영화를 보면 해안가에 파도에 떠밀려가지고 쓰러져 있고 막 기절해 있는 여자 있잖아. 뭐 그러거나 네가 해상 구조요원이어서 물에 빠진 여자를 살려주거나, 현실에서 그나마 로맨틱하면서 확률이 있는 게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너네가 가방 한 구석에 박아놨던 우산을 드디어 꺼낼 때가 된 거야. 그러려면 갑자기 소나기가 와야 되고, 그때 마침 네가 좋아하는 사람이 우산이 없어야 돼. 내가 생각하는 자연스러운 건 이 정도야. 그리고 이런 거 이외에 더 원한다. 찐따 특. 자연스러운 거 졸라 좋아함. 온갖 때다 다 자연스러운 걸 원해. 거의 상대방이 막 바람을 타고 날라왔으면 좋겠고, 거의 물에 떠밀려왔으면 좋겠고, 거의 뭐 천둥번개가 번쩍하고 치면 짜잔하고 나타났으면 좋겠는 거. 그냥 뭐 이 수준이야. 내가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바라는 건 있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됐으면 좋겠고 그런 방법을 찾는 거고, 그게 있다고 믿는 거야. 그런 방법은 없어. 그래서 결론은 자연스럽게를 원한다? 그냥 얻어 걸렸으면 좋겠다, 이거야. 자연스럽게를 많이 원하면 원할수록 내가 그만큼 할 줄 아는 게 없고 능력이 없다. 그냥 뭐 찐따 새끼. 다른 상황에서는 모르겠지만 연애에 있어서는 인위적으로 계획적으로 해야 돼. 근데 꼭 이런 친구들 있어. 아, 잘생기면 다 되는 거 아님? 존잘이 답이다. 이게 일리가 있는 말이거든? 네가 존잘이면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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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 관심을 가지기가 쉽고, 없었던 사람도 뿅 하고 나타나. 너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어그로가 쏠렸지. 자연스럽게 주변에 여자가 생기지. 넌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냥 네가 잘생긴 게 다야. 근데 잘생긴 건 딱 여기까지야. 그냥 이게 다야. 여기서 찐따지 저기서 찐따지, 쟤한테 바보같이 하고 얘한테도 어버버 까고, 그래도 너를 좋아해줄 상대방은 없어. 뭐 진짜 잘생겼으면 한두 번쯤 봐줄 수도 있겠지. 아, 이 새끼 얼굴 값하네 이러면서 좀 짜증나지만 어느 정도 납득은 하는 수준. 그냥 잘생긴 건 그 정도 쉴드빨. 우리가 연예인을 보는데 배우야, 잘생겼어, 연기를 존내 못해. 그럼 그 드라마 안 볼걸? 몰입이 안 되거든. 그리고 존내 잘생겼는데 가수야, 노래를 못해. 그럼 걔 노래 안 들어. 아이돌 그룹을 보면 비주얼 담당 한 명씩 있지. 처음에는 그 친구한테 어그로가 끌렸다가 그 친구로 인해 그 그룹이 어그로가 끌렸다가 거기서 그 그룹이 뜨고 시간이 좀 지나면 뭐 예능 잘하는 애, 노래 잘하는 애, 랩 잘하는 애, 간지나는 애, 옷 잘 입는 애, 그 멤버가 더 인기가 많아진다고. 처음 봤을 때는 얘가 존잘이라서 얘가 인기가 많다가 얘는 그냥 평타 수준인데 나중 되면은 얘가 더 인기가 많아져. 이런 경우 많이 봤지. 그래서 내가 잘생긴 게 다가 아니라는 거야. 거기다 우리는 현실에서 연애를 하는 사이야. 그러면 성격까지 중요해지겠지. 자, 이렇게 두 가지 내용을 합쳐봤을 때 여자가 말하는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어. 이제 너가 여자한테 시그널을 좀 보냈어. 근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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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너한테 말해. 나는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편이야. 자, 이거 결론적으로 뭐다? 까인 거야. 네가 못생겼든 매력이 없든 결과적으로 상대방 입장에선 네가 취향이 아니라는 거야. 자, 다시 이 상황에서 생각을 해보자. 네가 잘생겨서 존잘이야. 그래서 이렇게 네 명의 여자가 너한테 호감을 표시했어. 그럼 이 중에서 너가 봤을 때 괜찮은 애가 있고 안 괜찮은 애가 있겠지? 자, 너가 존잘이니까 자연스럽게 다가온 여자가 있는데 얘는 아니야, 얘도 아니고 얘도 좀 그래. 그러면 너 입장에서는 빨강이가 너한테 오는 게 자연스러운 거야. 네가 원하는 건 얘도 좀 갔으면 좋겠고 얘도 좀 안 그랬으면 좋겠고 얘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너가 안 그랬으면 좋겠어. 그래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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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가지고 너한테 아, 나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해, 이런 식으로 다가오는 거 원치 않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결론은 뭐다? 그냥 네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야. 너 까인 거야. 근데 거기서 눈치 없이
아, 내가 잘해볼게. 내가 자연스럽게 행동할게.
어, 찐따 확정. 그러면 분명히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 셋 중에서도 누구 거르고 누구 거르고 누가 괜찮다 이런 게 있을 거야. 또는 정작 나는 나를 좋아하는 누구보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좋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것도 아니면 주변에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너는 아니다, 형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비참하고 극단적인 경우라고 하면 지금 당장 네가 할 수 있는 건 없어. 너가 해야 될 건 여기서 사라지는 거야. 그 사람한테서 사라져주는 거야. 그러면서 네 할 거 잘하고 네 잘 먹고 잘 살아. 그러면서 레벨업해. 솔직히 어리면 어릴수록 외모가 차지하는 비중이 큰 건 어쩔 수가 없거든. 왜냐면 상대방도 보는 눈이 낮기 때문이야. 그냥 겉으로 보이는 거, 눈으로 보이는 거, 그것밖에 할 줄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외모를 신경 쓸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서 상대방이 말하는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는 거는 일단 너는 아니고 나는 딱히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그냥 잘생긴 애가 나한테 와서 좋아한다고 티내줬으면 좋겠다, 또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냥 나를 좋아한다고 해줬으면 좋겠다, 얻어 걸렸으면 좋겠다, 난 그걸 추구한다. 오케이?